부쉈잖아요.
<laughs>
한 번 망가진 그것은 움직이지 않는다고.
야, 빨리 센터 골라.
노리님 저거 안 하신대?
어차피 우리 조금만 이따 갈 거니까 뭐. 말했거든, 조금만 하다 갈 거라고.
이 원숭이 좀 재워줘요.
야야!
내가 재웠구나.
화면이네?
재워, 재워야 되는 사람 나구나.
<laughs> 오. 야야, 한조도 있고 막 난리 났다 이게 지금.
저 뒤로 가자.
야, 이거 왜 이렇게 뭐가 많아? 왜 이렇게 이렇게 막 뭐가 뭐가 존나 많나? 막 쏘는 애들이 존나 많네 멀리서.
아이고.
쟤 궁 쓰겠다.
없어 없어.
얘 궁 없어요. 이거 죽으면 궁 초기화 되잖아요.
맞네.
이거 쿨 존들을 바로 써야 돼.
그렇구나.
아끼면 안 돼. 아끼면 똥 돼. 어?
<laughs>
가자.
어?
어, 우리 조합 개 좋아. 탱커의 힐러야.
나 공 있다.
야, 바스 바스 바스.
봤어, 봤어, 봤어.
어디있지?
여기 거점 쪽에.
아 님들 나 내려왔음. 나 내려왔음.
살려주세요.
<laughs> 나 내려왔음. 나 죽는다 얘들아. 얘들아.
어디?
<laughs> 야, 됐다.
됐냐?
바스부터 잘라. 손님 heal ban heal ban.
아! 바스 개피, 바스 개피.
개피 개피. 어 잘랐어.
잡았어, 잘랐어, 잘랐어, 봤어, 잘랐어.
야, 다 잡았다.
야, 바, 야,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가 바스, 메르시가 바스 살림.
잡았어, 잡았어.
죽임 죽임.
그럼 뭐해? 죽을 건데. <laughs>
개꿀? 한 번, 한 번도 안 죽음?
이겼다.
<laughs>
난 죽었다, 마지막에.
백.
한 번도 안 죽음?
파티 욕심내다가. <laughs>
개꿀?
<laughs> 공식 조합임. 아니네, 우리 삼 일이었네.
공식으로 이렇게 가면 끝. 막, 막, 어, 뭐 내가
<laughs>
오,
파티가 아니야. 왜? 왜?
선혁이 혼자 불 안 타고 있음. <laughs> 너무하네. <laughs>
내가 양.
쟤 많이 넣네.
그쵸.
나도 다 때렸는데. 에휴, 나 줘야지. <laughs>
따져야지. <laughs>